안녕하세요. 다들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최근 몇 달째 크게 내려가던 주식시장이 조금씩 조금씩 반등을 하기 시작하고 있고, 그동안 recession이 올 거라고 확신했던 투자자분들께서도 서서히 투자를 하기 시작하고 있는데요. S&P 500 차트를 보시면 지금 주식시장이 아주 중요한 지점을 테스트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마켓이 반등하고 있는 것은 맞지만 아직은 상승 모멘텀이 confirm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번 주와 다음 주에 S&P 500이 200 SMA를 뚫고 오르는지 혹은 300 SMA를 뚫고 내려가는지 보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2022년도와 지금 마켓의 유사점과 차이점, 그리고 만약에 S&P 500이 200 SMA를 뚫고 올라왔을 경우에 주식시장이 어떤 움직임을 보일 가능성이 높은지 나누려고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지금 같은 마켓에 투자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최근 두 달간 마켓이 크게 떨어졌던 시기에 Patreon 서비스 멤버분들과는 주가가 크게 떨어지고 아주 중요한 지지선까지 떨어진 주식들을 오히려 매수를 해서 지금 큰 수익이 나고 있는데요. 여기 Patreon 서비스 멤버분들과 제가 실시간으로 나누는 단기 투자 trade 표에서 보시듯이 100개의 주식씩만 함께 매수 매도를 하셨을 경우에 2년 동안 약 13만 불 이상 혹은 1억 5천만 원 이상 정도의 수익이 나고 있는데요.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아래 description에 Patreon 서비스 링크를 클릭하셔서 줌 미팅 때 인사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2022년도에도 그랬고 작년에 N carry trade 때도 그랬고 최근에 트럼프의 관세 협상 때도 그랬지만 주식시장이 많이 떨어져서 주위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주가가 더 떨어지기 전에 손절을 하실 때 함께 손절하기보다는 주식 차트를 보시면서 오히려 투자하기 좋은 기회가 아닌가 꼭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만든 컨텐츠들은 어디까지나 정보 전달을 위한 영상들이기 때문에 절대 영상만 보시고 주식들을 매수 매도하지 마시기 바라고요. 본인 스스로 반드시 리서치를 더 하신 다음에 판단을 내리시기 바라겠습니다. S&P 500인데 파란색 선이 이제 200 SMA, 200일간의 평균선이고 요 빨간 게 50 SMA, 50일간의 평균선, 그다음에 요 초록색이 20 SMA, 20일간의 평균선이고 요 노란색 선이 9 SMA, 9일간의 평균선이죠. 근데 보시면 S&P 500 같은 경우에 이 SMA들만 보셔도 이 주식의 패턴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상당히 많이 돼요. S&P 500이 쭉 떨어졌다가 요 300 SMA, 요 보라색 선상에 정확히 닿았다가 다시 200 SMA까지 정확히 올라왔다가 reject을 당하고 또 정확히 요 300 SMA까지 내려왔다가 반등하고 또 정확히 요 9 SMA까지 올라왔다가 크게 떨어졌죠. 그리고 이렇게 갭이 생기면서 떨어질 때는 아마도 마진콜이 걸려서 내 의지와 상관없이 매도가 일어나는 그런 시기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마진콜이 걸리고 갭이 생기면서 떨어지고 요 볼린저 밴드 밖으로 인덱스라는 게 떨어질 때, 그리고 요 RSI가 인덱스의 RSI가 30 밑으로 떨어질 때, 이런 경우에는 마켓이 더 떨어진다고 해도 매수를 해야 되는 시기예요. 장기 투자를 생각하시든 단기 trade를 하시든 이런 지표, 이런 사인이 나왔을 때는 마켓이 100%는 아니지만 거의 90% 이상 반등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인을 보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렇게 떨어졌을 때 이 VIX라는 게 있어요. 이게 이제 Volatility Index라고 해서 마켓이 불안한 정도를 나타내는 그런 수치인데 이 S&P 500이라는 인덱스가 이렇게 떨어질 때는 마켓의 불안함이 엄청나게 많이 있는 시기예요. 이게 아마 트럼프가 중국하고 무슨 관세 갖고 장난쳤을 때인 것 같은데 마켓의 불안감이 상당히 큰 시기예요. 요런 시기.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VIX가 30을 넘기도 쉬운 일이 아닌데 40, 50, 60 이렇게 VIX가 50을 넘으면 매수를 해야 된다 저는 생각을 해요. 단기적으로 보셔도 이렇게 올라왔을 때 매수를 하시면 주식들이 반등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단타로도 좋고 장기 투자하실 때도 이런 시기에는 장기 투자할 주식들이 있다면 반드시 보시면서 모아가시는 게 후에 큰 수익을 내는데 좀 좋은 지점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S&P 500이 이렇게 크게 떨어졌고 지금 다시 이 지점부터 지금 반등을 하고 있죠. 반등을 하고 있고 뭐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반등을 하고 있는데 지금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거는 요 300 SMA와 200 SMA 요 두 개가 상당히 강한 지붕이에요. 특히 요 200 SMA가 정말 정말 중요한 지붕이에요. 근데 S&P 500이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저점들이 점점 높아지고 요 보시면 요 SMA들 위에서 반등하고 있죠. 20 SMA 뚫고 올라왔고 그 다음에 50 SMA에서 reject을 당했지만 9 SMA에서 다시 뚫고 올라왔고 또 요 200 SMA까지 올라왔다가 요 300 SMA랑 9 SMA 지점에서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음 주, 지금 앞으로 뭐 다음 주나 다다음 주나 지금 되게 상당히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반등하고 있는 패턴은 맞거든요. 반등하고 있는 패턴은 맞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200 SMA를 뚫지 못하거나 뚫었다 하더라도 다시 pullback이 와서 200 SMA가 지지선이 되지 않으면 얼마든지 다시 마켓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 아직은 어떻게 갈지 아무도 몰라요. 근데 다음 주에 뭘 보셔야 되냐면 S&P 500이라는 인덱스가 200 SMA와 요 50 SMA 빨간색 선 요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겠지만 이게 요 200 SMA를 뚫고 올라가서 다시 pullback이 오더라도 요 200 SMA가 지지선이 되는지 보셔야 돼요. 그게 지지선이 된다면 랠리가 다시 시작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또 아셔야 될 게 S&P 500 같은 인덱스가 이렇게 크게 떨어지고 요 200 SMA 다시 뚫고 올라올 경우에는 그냥 단순한 랠리가 아니라 요런 랠리의 시작일 가능성이 높아요. 요 200 SMA라는 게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뚫리면 이렇게 크게 떨어지겠죠. 근데 어찌됐건 요 200 SMA 뚫리고 상승 모멘텀이 confirm이 되면 상승 랠리가 생각보다 오래 유지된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지금 사이드 아직도 기다리는 분들이 많으신데 또 하나 좀 보셔야 되는 게 그렇게 만약에 이걸 뚫고 올라온다면 너무 좋은 시나리오겠죠. 그리고 이때 같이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 수익이 정말 많이 나실 거예요. 근데 무슨 가능성도 있냐면 200 SMA가 상당히 강한 지붕이기 때문에 여기 여러 번 닿았다가 만약에 요 50 SMA, 요 빨간색 선을 뚫고 내려와서 요 밑에 있는 선들을 뚫고 내려오고 요 볼린저 밴드 밑으로 다시 내려오는 이 200 SMA가 강한 지붕이어서 여기서 reject을 당하고 다시 떨어지는 패턴으로 바뀐다면 이게 오르락 내리락 다시 크게 떨어지는 패턴일 수도 있어요. 이런 가능성도 지금 열어두고 보는 투자자들이 꽤 계시거든요.
그리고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게 이제 2022년도인데 여기도 보시면 인덱스가 여기 보시면 이게 2022년도 pullback인데 이게 쭉 떨어졌다가 300 SMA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반등하는가 싶었는데 다시 떨어지고 또 이번에는 200 SMA 뚫고 올라왔는데도 이게 pullback이 왔을 때 이게 지지선이 되지 못했어요. 지지선이 돼서 이렇게 올라왔다면 좋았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지지선이 되지 못하면 다시 떨어져요. 그래서 지금 요 지점을 테스트하고 있는 거예요, 저희가. 그래서 상당히 중요한데 이 S&P 500을 제가 오래 설명드린 이유가 인덱스의 움직임을 아셔야 개별 주식들의 움직임을 파악하는 데 좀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daily가 아니라 weekly로 zoom out해서 보시면 지금 같은 시기에는 이 weekly로 보셔도 그 인덱스가 정말 많이 떨어져서 200 SMA 근처까지 내려왔어요. 이 weekly 200 SMA는 정말 강한 지지선이에요. 이게 뚫리기는 recession 이후에는 뚫린 적이 없어요. 근데 이게 200 SMA 근처까지 떨어졌는데 RSI도 30 밑으로 떨어졌죠. 이런 상황에서 200 SMA 뚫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다 보시면 돼요. 근데 2022년도에 저희가 그 불안했던 시기는 요 지점이었어요. 지금처럼 200 SMA까지 떨어진 게 아니라 요 지점이었을 때 weekly로 이렇게 zoom out해서 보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시거든요. 요 지점, 이걸 daily로 바꿔볼게요. 이런 걸 보시면 좀 파악하시는 데 도움이 좀 돼요. 아까 말씀드린 요 300 SMA와 200 SMA 사이로 왔다 갔다 했을 때 weekly로 보셨을 때 지금 50 SMA를 뚫고 있는 그런 시점이었어요. daily로 보면 위험하지만 weekly로 보면 아직도 떨어질 공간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pullback이 크게 올 수 있었던 가능성이 있었던 패턴이었고 지금은 그 관세 fear 때문에 너무 단기간 안에 인덱스가 너무 많이 떨어졌어요. 마진콜 때문에 떨어진 것 같은데 이게 몇 주 사이에 200 SMA 근처까지 떨어졌고 RSI가 30 밑으로 동시에 떨어졌어요. 이럴 때는 주식을 매수하셔야 돼요. 장기 투자를 하든 단기 투자를 하든 간에. 그래서 제가 다이아몬드 멤버분들한테 이때 투자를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근데 지금 또 보셔야 되는 게 반등을 하고 있는데 weekly를 보셨을 때 중요한 50 SMA와 20 SMA라는 강한, 강한 지붕이 지금 만나고 있죠. 이 지점을 지금 선을 보시면 정확하게 테스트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다음 주에 이게 여기까지 왔다가 다시 떨어질 수 있거든요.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Dead Cat Bounce인데 이 50 SMA를 기준으로 이게 뚫고 올라가는 패턴을 바뀔지 여기서 많은 투자자들을 속이고 다시 크게 떨어질지 요거를 보셔야 돼요. 아직 마켓에 반등이 confirm된 게 아니에요. 그 이유가 요 200 SMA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이 마켓의 트렌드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그래서 어찌됐건 요 S&P 500 그 인덱스는 항상 어떤 개별 주식을 투자하고 싶으시더라도 요 트렌드를 보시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지금 저점들이 점점 낮아졌다가 이 저점들이 점점 높아지고 있긴 해요. 그래서 이 지점에서 어떻게 하는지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주위 분들과 나눠주셨으면 너무 고맙겠고요. 구독과 like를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